안녕하세요. 뜨개짱짱 박기덕입니다. 어, 요 모티브 도안 찾으신 분들 있어가지고 제가 한번 찾아보니까 잘 없네요. 똑같은 모양의 어, 도안이 없어서 제가 영상으로 뜨면서 한번 설명드려 볼까 합니다. 어, 한번 해보겠습니다. 참고해 보세요. 제가 미리 요렇게 한번 떠봤습니다. 떠보니까 음, 요 모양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자, 뜨는 방법 설명드릴게요. 처음에 <clears throat> 한 코를 잡아서 한 코, 두 코, 세 코, 네 코, 네 코 해서 첫 코에 제일 처음 코 잡은 코에 자, 빼뜨기를 합니다. 빼뜨기 하고, 자, 세 코를 잡습니다. 어, 요 실 잡았는 요 실을 같이 잡고 같이 떠요. 하나, 둘, 두 코 뜨고 세 코째는, 아, 이게 두 코가 아니고 짧은 뜨기이기 때문에 한 코예요. 한 코. 자, 한 코 뜨고 안고 이 실을 그냥 안고 같이 안고 뜹니다. 한 코, 두 코, 세 코, 네 코, 다섯 코, 여섯 코, 일곱 코, 여덟 코. 자, 여덟 코를 해서 제일 처음에 했는 첫 코에 빼뜨기를 해요. 해서 당겨주고 나온 요거는 이제 잘라버려요. 안고 떴기 때문에 그냥 잘라도 안 풀립니다. 이렇게 잘라주고, 자, 그러면 이제는 왜 여덟 코를 하냐면 요 구멍이 생기게 하기 위해서 네 코를 해서 어, 구멍 안에, 구멍 안에 짧은뜨기를 여덟 코를 했어요. 이 팝콘 개수가 여덟 개이기 때문에 여덟 코로 시작합니다. 자, 여덟 코를 해서 하나, 둘, 셋. 세 코 뜨고 제자리에 한길 긴뜨기를 어, 기둥코가 하나이기 때문에 총 네 코를 더해요. 한길 긴뜨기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감아서 제자리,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자, 이렇게 하면 기둥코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코가 됩니다. 다섯 코 해서 자, 바늘을 빼요. 빼고 하나, 둘, 셋. 제일 처음에 했는 첫 코에 첫 코로 들어가서 뺏는 코를 끄집어내요. 이렇게 하면 자, 팝콘 무늬가 되지요. 한 끄집어내고 하나, 둘, 세 코를 해요. 어, 모아주는 것까지 세 코를 합니다. 세 코 해서 그 다음 코에 들어가서 한길긴뜨기를 다시 다섯 번을 합니다. 넷, 다섯. 자, 다섯 코 해서 첫 코로 들어가서 뺏는 코를 모아줍니다. 모아주고 하나, 둘, 셋 해서 그 다음 코 계속 반복이에요. 한길긴뜨기 다섯 코. 결국은 다섯 코 팝콘 뜨기입니다. 다섯 코 팝콘 뜨기. 자, 다섯 코 하고 첫 코로 들어가서 당겨줍니다. 한 코, 두 코, 세 코. 또 다음 코로 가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다섯 번 하고 첫 코로 들어가서 다섯 번 하고 바늘을 그냥 빼는 거예요. 빼고 첫 코로 들어가서 빼놓은 가닥을 끄집어내요. 모아줍니다. 모아주면 팝콘처럼 동그랗게 되지요. 하나, 둘, 셋. 그 다음 코로 들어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코 하고 빼놓고 다시 첫 코로 들어가서 모아줍니다. 한 코, 두 코, 세 코. 또 다음 코로 갑니다. 한 코, 두 코, 세 코, 네 코, 다섯 코. 다섯 코 하고 첫 코로 들어가서 모아주고 하나, 둘, 셋. 또 그 다음 코로 들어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빼놓고 첫 코로 들어가서 모아주고 하나, 둘, 셋. 또 다음 코, 한 코, 두 코, 세 코, 네 코, 다섯 코.
빼놓고 첫 코로 들어가서.
자, 여기서 네 코, 다섯 코, 다섯 코 하고 첫 코로 들어가서 모아주고 하나, 둘, 셋, 세 코에서 첫 코에 어, 모아뜨기 했는 첫 코. 자, 여기까지 하고, 자, 개수가 맞는지 확인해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팝콘 숫자가 여덟 개가 돼야 돼요. 여기서 어, 마지막 빼뜨기 할 때, 자, 빼뜨기 할 때는 배색실로 한다 했지요. 자, 배색실, 자, 초록실, 초록색 실로 자, 빼뜨기 합니다. 마지막에 다시 한번, 자, 세 코 해서 첫 번째 모아뜨기 했는 코로 들어가서 어, 핑크색 실로 하는 게 아니라 배색실, 배색실을 약 한 오 센티미터 남기고 빼뜨기 해줍니다. 항상 마지막 빼뜨기는 어, 뺄 때는 배색 실로 해야 돼요. 그렇게 해서 음, 자, 핑크색도 잡고 어, 남겼던 초록색도 잡고 이렇게 해서 같이 한 코 뜹니다. 뜨고 두 코, 세 코 이렇게 하고, 자, 핑크색이랑 초록색이랑 달렸는 걸 같이 잡고 어, 안고 뜹니다. 안고. 그래야만이 나중에 매디를 특별히 안 해도 안 빠져요. 안고 하나, 둘. 자, 세 코 할 거예요. 기둥코가 세 코입니다. 어, 시작코 하나, 둘, 셋. 요 시작코가 원래는 포함인데 그러면 두 번만 해야 기둥이 세 개 되지요. 그런데 그렇게 해보니까 이 시작이 안 이뻐서 저는 어, 시작코는 없다고 생각하고 세 번을 합니다. 세 코에서 나중에 돌아올 때 돌아와서 시작코 기둥을 빼뜨기 할 때 한길긴뜨기 제일 처음 했는 코에 빼뜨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자, 시작 세 코 했는 게 뒤로 빠져요.
그래서 예쁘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냥 이거는 저만의 방법이에요. 가리키는 선생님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이걸 어, 기둥코 세 코를 한 코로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거는 참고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여기가 코너예요. 코너. 코너이기 때문에 제자리에 기둥코 한길긴뜨기를 세 번 더 해줍니다. 자, 이렇게 세 코 하고 다시 하나, 둘, 두 코 해서 자, 한 팝콘과 팝콘 사이에 구멍에 구멍을 한 칸을 띄워줍니다. 띄워주고 그 다음 칸으로 가서 한길긴뜨기를 세 번 할 거예요. 자, 둘, 셋. 세 번 하고 다시 하나, 둘, 두 코에서 제자리. 한 코, 두 코, 세 코. 또 하나, 둘. 자, 제자리 안 할 때 두 코는 한 칸을 띄워주고 그 다음 칸. 한 번, 두 번, 세 번. 다섯 코, 두 코에서 제자리. 왜 제자리에 하냐면 지금 모티브가 사각 모티브예요. 그래서 어, 제자리에 해야만이 각 코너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사각이 되도록 코너를 만들어 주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그리고 하나, 둘, 자, 직선으로 가는 거예요. 직선으로 갈 때는 한 칸을 띄워주고 그 다음 칸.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또 감아서 제자리. 한 코, 두 코, 세 코. 또 하나, 둘, 두 코에서 한 코를 띄워주고 그 다음이죠. 그럼 지금 한 바퀴 돌아온 거예요. 돌아와서 자, 두 코 해서 어, 하나, 둘, 세 코 했는 다음 코. 그게 한길긴뜨기 했는 첫 코에다가 아시겠죠? 첫 코로 들어가서 빼뜨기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하는데, 자, 여기에 마지막 빼뜨기는 다음 배색실이 흰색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바늘은 들어가되 뺄 때는 배색실로 빼라 했죠. 빼고, 자, 배색실 흰색으로 약 오 센티미터 남기고 빼뜨기 해줍니다. 해주고 다시 자, 흰색 실을 남겨놓은 흰색 실을 다시 같이 감고 하나 한 번 하고 한 코 뜹니다. 뜨고 다시 한 코 더 떠요. 그래서 자, 기둥코가 세 코지요. 이렇게 해주고 같이 안고, 아, 실수 죄송해요. 어, 여기서 배색 바로 하는 게 아니라, 왜냐하면 시작코를 여기 코너에서 할 거예요. 여기서 하면 중간에 이 직선 부위에 여기다가 시작코를 하면 표가 나서 안 이뻐요. 그래서 어, 말하자면 여기서 하는 게 아니라 이 코너에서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빼뜨기까지 가서 배색해야 돼요. 여기는 제가 실수입니다. 자, 빼고 다시 초록색으로, 여기까지는 초록색으로 합니다. 빼뜨기 하고 다시 코너까지 가야 돼요. 빼뜨기, 코마다 빼뜨기, 다시 자, 코너에 왔지요. 코너에 와서는 들어가서 배색실로 흰색으로 빼뜨기 해줍니다. 해주고 한 코 같이 감고 두 코, 세 번째 코에는 그대로 잡고 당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자리 하나, 둘, 자, 흰색 세 번째 단부터는 어, 코너에가 기둥코, 어, 기둥, 코너가 두 코하고 사슬 두 코, 두 코하고예요. 왜냐하면 여기는 세 코지만 위에는 두 코예요. 어, 질문하신 모티브가 기둥이 두 개입니다. 두 개. 여기 보시면 자, 이 부분이 여기에 코수가 코너가 하나, 둘, 밑에는 세 코예요. 그런데 하나, 둘, 사슬 두 코, 하나, 둘, 코마다 이렇게 가거든요. 그래서 요 세 번째 단부터는 두 코입니다. 두 코. 두 코에서 하나, 둘, 제자리. 한 코, 두 코. 자, 두 코하고 코마다. 자, 코마다 할 때도 마찬가지로 어, 여기 뒤에 있는 실을 안고 가요. 안고 가야 나중에 자르면 됩니다.
한 세네 코 안고 갑니다. 이렇게 가고 그 다음 사슬 두 코 있는 자리지요. 여기에는 자, 한번 감아서 어디 들어가냐면, 자, 이거 잘 보세요. 여기 들어가는 게 아니라 밑에, 밑에 핑크색 사슬 두 코 했는 자리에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여긴 세 코예요. 한 자리에 세 코 넣어야 돼요. 세 코 넣고, 자, 이러고는 어, 이걸 달아 놓으면 뜨기 힘들기 때문에 여기서 잘라줍니다. 일단 잘라주고, 자, 핑크 실도 자르겠습니다. 나중에 정리하면 되니까 이렇게 자르고, 자, 코마다 가요. 한길 긴뜨기도 코마다 이렇게 뜹니다. 뜨고, 그 다음에 코너, 코너에서는 하나, 둘, 사슬 두 코 뜨고 제자리, 하나, 둘, 또 그 옆에 코마다 감아서 코로 들어가서
한결 긴뜨기. 코수마다 다 하는 거예요. 다 하고, 자, 중간에 사슬 두 코 있는 자리는 어디라 했어요? 밑에, 밑에 핑크색 사슬 있는 자리로 들어가서 같이 안고 뜹니다. 하나, 둘, 셋. 세 코 하고 다시 또 코마다. 아시겠죠? 자, 빨리 하겠습니다. 하나, 둘, 제자리. 한 코, 두 코, 코마다 한길 긴뜨기. 또 직선 사슬 두 코 자리는 밑에 핑크색에다가 한길 긴뜨기로 같이 안고 세 코로 합니다. 너무 조심해. 자, 세 코 하고 코마다 하나, 둘, 세 코. 또 코너예요. 한 코, 두 코, 사슬 두 코 뜨고 제자리. 또 제자리. 자, 이러면 여기 코너가 되지요. 또 코마다 한길 긴뜨기 반복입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사슬 두 코 자리, 직선에 사슬 두 코 자리이기 때문에 밑에, 밑에 사슬 두 코 있는 자리로 들어가서 하나, 둘, 셋. 여기는 세 코로 해야 돼요. 세 코 하고 코마다. 여기 와서 보면
뜨기를 했는 자리라 가지고 마지막에 어, 코가 잘 안 들어가요. 여기는 잘 보고 빼뜨기 했는 바로 밑에 여기로 들어가야 뜨기가 수월해요.
두 코, 하나, 둘, 셋, 세 코 했지요. 그러면 이제 시작코, 시작코, 기둥코 했는 여기 하나, 둘, 셋 했는 여기 말고 제가 뒤로 뺀다 했죠. 이 코는 기둥은 없다고 생각한다 했잖아요. 어, 가르치는 쌤 따라 다른데 이 코를 이렇게 해버리면 여기가 안 이뻐요. 그래서 저는 이 코를 뒤로 빼기 위해서 어, 한길 긴뜨기 했는 그 첫 코에다가 빼뜨기 합니다. 여기에 빼뜨기를 하고 여기서 시작하면 안 이쁘다 했죠. 그래서 시작코를 코너까지 갑니다. 빼뜨기 하고 다시 코너에 빼뜨기. 항상 코너에서 시작을 해야 예뻐요. 하나, 둘, 셋. 마찬가지 똑같이 뜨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자 하고 두 번 하고 기둥코 빼고 두 번이에요. 하나, 둘, 제자리. 그 다음부터는 다 코마다 하는 거예요. 이거는 마지막 단은 쉬워요. 이렇게 해서 코마다 한길긴뜨기로 계속 돌아오는 거예요. 코너에 가서는 마찬가지로 늘려줘야 되겠지요. 코너를 만들어주고 나머지는 똑같이 한길긴뜨기예요. 자, 코수를 보면 어, 샘플 보여줬던 그 샘플 코수가 자, 마지막 코너를 빼고 나면 코너에 두 코 들어가는 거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코가 정상입니다. 열세 코가 나와줘야만이 딱 맞게 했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다시 코너 하나, 둘, 사슬 두 코 제자리. 코너에는 항상 제자리 한 번 더 한다 했지요. 그렇게 하고 또 한길긴뜨기 계속 코마다 이렇게 해서 또 열세 코를 하고 코너에 제자리 들어가서 코너를 만들어 주는 거죠. 여기서 여기까지가 열세 코예요. 코너, 코너에 들어가서 한 코, 두 코, 사슬 두 코에서 제자리, 제자리 두 코, 다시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맞지요? 열세 코 하고 나니까 코너잖아요. 그럼 코너에 한 코, 두 코, 사슬 두 코 뜨고 제자리. 하나, 둘. 그 다음 다시 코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하고, 자, 마지막 빼뜨기 기둥 말고 그 다음 코에 요렇게 요렇게 하면, 자, 늘어나지도 않고 코너가 예쁩니다. 시작 코가. 요렇게 해서 마지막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 한 코를 당겨주고 잘라서 뺍니다. 빼서 뒤로 없애주는 거예요. 뒤로 들어가서 그냥 묶으면 이 밖으로 나오기 때문에 안 이뻐요. 뒤에 코에 잡고 이렇게 빼서 묶어주고 자르면 됩니다. 자르고 뒤에는 이제 안고 떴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잘라주면 돼요. 안, 안 풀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완성되는 거예요. 맞지요? 이 모양이에요. 이 모양. 그래서 도안이 없어서 제가 한번 또 보았습니다. 필요하신 분 참고하세요. 수고하셨어요.